라간님 만들어 주실 수 있나요?
<laughs>
팀장님.
로이누나님, 고요님. 아, 뭐 다 맞구나. 아. 아, 일단 제가 생각하는 거는 고요님이 이제 미드고요.
네.
맥니추님하고 로누나님이 bottom 하시고 위칭님이 이제 top으로 할 거예요. 사실 제가 생각하는 그림이 고요님의 모르가나를 좀 시켜가지고
어, 미드 모르가나 좋아요.
다음 시즌도 괜찮더라고요.
지금 방송 중인데 나가도 되나?
아무래도 다 적응의 기간이 좀 있을 거니까 그래도 미드 날먹챔이 되는 모르가나 좀 되시는 고요님 데리고 제가 좀 캐리하는 그런 그림 좀 생각해서 이제 포인트를 좀 많이 썼거든요.
네.
아 근데 이제 위칭님이 오히려 잘 된 것 같아요. 게임 시작한 지도 얼마 안 되셨는데 제가 좀 개인 시간을 내가지고 멤버를 좀 다스리면은 실버 정도는 좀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제가 뭐 말을 좀 간혹하다가 좀 세게 나올 수도 있어요. 괜찮아요?
괜찮습니다.
여기 군대 아니에요? <laughs> 편하게 말하. 뭐 다른 분들은 뭐 하고 싶은 얘기 없으신가요? 뭐 저만 다 얘기한 것 같아가지고
위칭입니다. 저는 그때까지 무슨 챔피언을 연습하는 것이 좋을까요?
<laughs>
일단 일 순위로 문도로 하고 나머지 좀 그때 찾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
고요님은 뭐 연습하고 싶은 미드 있어요?
오리아나도 괜찮지 않을까요?
말자는 해보셨어요?
어, 네, 말자 많이 했었죠.
어, 그거 괜찮은데?
<laughs> 근데 전적이 좋지는 않아요. <laughs>
아, 어차피 게임이 갱 안 당하려고 하더라도 정글러 분들이 티어가 높다 보니까 다 당하게 될 거거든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죽더라도 이제 후반 포텐셜이 높은 거를 좀 가져가는 게 우선적으로 가, 생각하고 있어요.
네.
다른 분들 왜 얘기를 안 해서 저만 <laughs> 얘기하는 것 같은데 지금 다 너무 조용해가지고 뻘쭘해요. 좀 말 좀 해주세요.
아.
<laughs> 제가 마음에 안 드나 싶었죠.
아, 아니요, 아니요. 너무 그 flex 잘 봤어요.
폭탄 박습니다!
네?
삼 편!
<laughs>
로누나님이 이제 원딜을 가시고 맥니추님이 좀 서포트 하실 할 건데 이제 괜찮으세요?
아, 저요? 아, 저는 괜찮긴 한데 사실 util 서폿인데 혹시 괜찮으신가요?
웬만해서 서포터 일 순위를 유미를 갈 거예요. 왜냐면은 제가 샤코 좀 픽을 일 순위를 생각하고 있어서 저는 이제 단점을 보완하는 것보다는 강점을 좀 살리는 쪽으로 가고 싶어서 힘들다고 생각되는 그런 거는 시키지 않을 거예요.
아, 다행이에요.
네.
<laughs> 뭐지? 왜 유치원 선생님 된 것 같은 느낌이지 이거?
<laughs>
위칭입니다. 질문 있습니다.
아, 좀 편안하게 물어보면 안 돼요? <laughs> 자꾸 그것 때문에 웃음 나오잖아요.
시청자분들이 제가 원래 서폿으로 노틸을 했었는데 그래도 숙련도가 중요할 수 있으니 top 노틸은 어떠냐고 여쭈어 보라고 하셨습니다.
네. 좀 약간 무시한다고 좀 속이 상할 수도 있어요. 좀 미리 미안하다고 말할게요. 어차피 브론즈 사면요, 뭘 숙련하든지 숙련이 안 된 상태입니다.
멘탈만은 챌린저입니다. 막대하셔도 괜찮습니다.
<laughs> 음.
위칭님, 저 나중에 감정 생겨서 때리러 오는 거 아니죠?
네. 아이, 그럴 리가 있습니까? 그 라간님 혹시 연세가 어떻게...
저, 저 서른이에요.
<laughs> 조용히 하겠습니다.
나머지 분들은 이제 어떻게 되세요?
저는 스물여섯 살이요.
아, 저는 스물네 살이요.
저는 스물여덟입니다.
<laughs> 언니라고 그래.
라간님 몇 살이신데요?
서른.
그냥 노코멘트 하면 안 돼요?
알겠어, 알겠어. 자, 패스합시다.
응, 누, 누나는 누나야. 나이는 상관없어. 그냥 누나라고 해줘.
어.
불편하잖아. 팀장보다 나이 많으면.
나중에 약간 누가 나이 얘기했던가?
그렇잖아. 으흠.
죄송합니다.
나중에 좀 한번 진실방으로 좀 가봐요.
충분해. 충분히.
잘못했습니다.
저희 어차피 연습하게 되면은 디코 같은 거 써야 되잖아요. 디코 채널을 만드는 건 어떨까요?
좋아요.
너무 좋습니다.
네.
라간님 만들어 주실 수 있나요?
<laughs>
팀장님.
진짜 유튜브 선생님 같 <laughs>
지금 바쁜 분 있나요? 간단하게 뭐 그냥 한번 노멀 게임이라 한번 돌려볼까요?
바쁘진 않은데 같이
그럴까요?
선생님, 선생님, 큰일 났습니다.
모여서.
맥류추님 방에서 응원 나오셨는데 일 등 참여 스트리머 분들께 돈에 오십만 원씩 하신다고 합니다.
에?
맹리추,
에?
맥리추
맹리추.
추, 추, 추!
맹니.
맥리추님.
아! 우리가 근데 일 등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와, 너무 감사합니다.
<laughs>
맥리츠 낭만님.
아직 안 받았는데 받은 척 하지 마세요 지금. 어, 너무 일러.
너무 감사합니다.
김칫국이야 지금. 자, 그럼 가볼게요.
타코 형님, 평소부터 존경해왔습니다.
잘 피해야 될 텐
카정 오지 마십시오.
<laughs>
오, 불.
어, 도망가요, 도망가요.
어. 뭐야, 뭐야, 뭐야.
긴 않았는데 풀이 빠졌다.
카밀이야? 아, 음, 사리면 돼, 사리.
아니, 저 친구는 존경해 왔다면서 인베를 바로 하는 게 입하고 이제 손이 다르네 좀. 미드 괜찮... 오, 뭐야?
<laughs>
어?
아.
어떻게 된 거예요?
나만 믿으라고 핸디캡. 그램류를 밴하는 게 좋겠다.
어, 미드 뒤, 미드 뒤, 미드 뒤. 이거 무릎 싸워도 돼요, 싸워도 돼요.
아이고.
자자, 나이스. 이거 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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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
나이스. 가는 중.
겁먹지 말고 때려, 때려.
아! 멀리서 때릴걸.
나이스. 잘 죽었어요.
아!
왜, 왜 죽어요?
아, 죄송합니다. 아니, 제가 원래 게임할 때 효과음이 좀 많아요.
미드 한번 들려볼게요. 한번 싸워보세요.
네.
아유.
어!
아이고, 괜찮아요. 마지막 한 대.
어, 빨리 밀고 집
나이스.
나이스.
가는 게 좋을 것 같아.
살려주세요.
어.
아, top, 진짜 파밍만 합시다. 힘내세요. 멘탈 괜찮죠? 멘탈 챌린저라고 하셨잖아요, 위칭님.
네, 멘탈은 괜찮아요?
목소리가 안 괜찮은 것 같은데요, 지금.
괜찮아, 맨.
top 한번 디그해도 괜찮을 거예요. 제가 갈게요.
어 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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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탑. 네. 어.
워윅 올라왔어.
네. 감
상대 미드 있다.
나이스.
음.
어이씨!
참 잘했어요.
아예. 그냥
에? top, top 죽었어요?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어차피 나중에 저한테 또 맞게 될 테니까 지금 뭐 즐겨두세요.
파이팅.
싸워도 돼요, 싸워도 갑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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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니다.
으, 죄송해요. 아니, 이게.
얍! 얍!
죽었다.
잘했어요, 그래도. Very good. 한 대만 더 맞아줘.
한 대만, 한 대만.
미아, 미아 못 쳐서 죄송합니다.
얍!
나이스.
와. 아유.
어.
어, bottom 뒤로 빠져보세요. 저 가고 있어요.
어, 워, 올라온다.
이쪽으로, 이쪽으로, 우측으로, 우측으로. 어? 나이스? 나이스.
어떻게 빼, 어떻게 빼.
오, 텔 좋아요, 텔 좋아.
욕 먹을 수 있겠다.
네?
울면 안 돼요, 지금.
나이스.
어.
아, top 좀 그만 가라고? 잠깐만.
<laughs> 오케이, 확인.
앞에 있는 거 죽이면 돼요 그냥.
아니, 갑니다.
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. 오 뭐야. 아이고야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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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일이야 이게. 아!
마나가 없네. 나이스.
오.
느낌 있게. 자, 나섰어요. 밑에 텔, 밑에 텔. 아.
아, 죄송합니다. 미리 탔습니다.
어어.
아래입니다.
쿵쿵쿵쿵쿵쿵 쿵쿵쿵. 아이고야.
저 지금 가고 있어요.
나이스.
나서스 딜 넣고 하면 돼요. 침착하게.
네.
달려, 달려!
나이스.
으아, 느려.
룰루.
여기 끝내면 되겠는데요 그냥. 오케이 나이스. 아 진짜 질 뻔했는데 그래도 어떻게 이렇게 제가 원하는 그림 성장해가지고 한타 때 활약하는. 나쁘지 않았다. 이겨서 다행이네. 아 근데 고요님 진짜 잘 데려온 것 같은데요?
오, 어, 저 뒤에 이렇게 많이 넣은 거,
일도 많이 하고.
처음이라고요?
오, 아니, 처음은 아니지만, 뭔가 팀장님의 지시에 많이 넣은 것 같은데. <laughs>
아니 그래도 이제 넣은 것도 이제 본인 실력인데 또 여러분들도 잘했어요. 잘했어요 결국.
맞아, 다들 잘했는데요? 다들 좋은 것 같은데? 분위기도 좋고, 좋아요, 다들.
어차피 죽는 거는 막을 수가 없어서 이제 하려고 하는 거는 이제 성장시켜서 이제 활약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제일 우선시해야 되는 건 이제 첫 번째 이제 멘탈이죠, 멘탈. 생각보다 샤코 잘 선택한 것 같은데 이거?
음.
이제 고요님하고 이제 저랑 이제 시너지 맞춰가지고 궁극기 쓰면은 이제 상대 바보처럼 어? 왜 물렸지? 이러고 이제 끝날 것 같은데. 왜 물렸지?
네네네.